특수상대성 이론에 대해 학생 A, B, C가 대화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. 얘는 출제가 백 퍼센트 돼요. 근데 절대 어, 음, 웬만한 애들 아니 다 맞출 거야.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절대 실수가 없어야 된다는 거랑 이걸 보고 끝내야 돼요. 음, 이렇게 어, 이거였나? 이러면 안 돼요. 왜냐면 여기서 시간을 줄여야 돼요. 최소한 일 초라도 줄여서 뒤쪽에 가서 가야 되기 때문에 얘는 신속 정확하게 푸는 문제로 가야 되는 거. 자, 진공 속의 광속은 여기서 우리가 진공 속에서 광속이라는 말이 나왔어. 그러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뭐야? 광속 불변의 원리를 먼저 떠올려줘야 돼. 어찌 됐건 간에 그냥 광속 불변의 원리는 끝 하면 에테르 왜 나와 이게? 빠져야 되는 거야. 그래서 학생은 잘못됐고, 한 학생 B를 보자. 한 관성 좌표계에서 성립하는 물리 법칙은, 자, 여기서 그때 기억나나? 어, 빨리 앉아, 빨리 앉아. 운동량, 충격량 값은 같은데 값은 달랐지. 기억나? 운동량 보존 법칙으로 기차 안에서는 일 미터 per sec였고 밖에서는 사십사 미터 per sec였었어. 값은 달랐는데 그 값을 구하기 위해 했던 물리 법칙은 같았지. 머릿속 떠올려줘야 돼. 뭔 소리냐면 관찰자가 다르면 답은 값은 달라져. 하지만 풀이, 풀어서 답 내는 건 똑같다고. 상대성 원리라고 하는 거야. 그냥 상대성 원리는 관찰자가 다르지 똑같이 풀어요 라는 뜻이야. 오케이. 요거 다시 한번 복습하는 데 잊지 않도록 하시고, 진공 속에서 빛의 관찰자의 운동, 음, 음, 다, 일단 에이, 빛의 속력, 광속 불변 이런 거 스킵하고 넘길게. 음.